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 종목은 전파기지국 볼게요. 전파기지국. 전파기지국 보면요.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을 보게 되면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대표님, 이거를 이렇게 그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왜 그으세요, 갑자기? 왜 느닷없이 황 대표 이렇게 그어갖고 나를 혼란하게 만들어? <laughs> 할지 모르겠는데, 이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를 머리로 두는 거죠. 머리를 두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어깨로 두는 거죠. 어깨 내지 넥을 보는 거고요. 이렇게 타고 간다라고 머리를 틀어서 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자리는 지지대를 형성하는 부분이 이렇게 형성되고 있죠. 그래서 저항을 받았죠. 반대로 놀다가 놀다가 이제 지지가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기준이 잡힌 거죠. 이렇게 제 얘기는. 그래서 우상향으로 올라오는 기준 때문에 말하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을 주봉으로 가게 되면 이런 기준이 딱 잡히죠. 그리고 나서 고가가 낮아지면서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죠. 월봉을 보게 되면. 그래서 여기를 지지하장으로 이렇게 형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네, 그래서 어쨌든 기준은 잡힌 거죠. 이렇게 올라오는 기준. 이렇게 올라오는 기준이 한눈에 잡힌 거죠. 그래서 이 저점은 이 자리가 이렇게 뚜렷하게 기준이 잡히고 가격을 딱 봤더니 여기라는 거죠. 얼마? 이렇게. 얼마? 4,200원대가 되죠. 이렇게. 지금 현재 4,800원이니까 4,200 잡히는 거죠. 그리고 현재를 보게 되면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고 있어요. 아직은 이렇게 낮아지고 있어서 고점이 낮아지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이게 이거죠. 같은 건데 수렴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아직. 그래서 이놈이 이게 이 전체가 매집의 형태로 뜨게 되게 되면 머리를 들어 올릴 수 있겠죠. 근데 보다시피 거래가 한 번 있었고 줄었다가 멈춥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줄고 줄고 계속 줄어나갑니다. 이렇게. 관심 밖으로 자꾸 멀어지죠. 세상 사람들한테. 그렇죠. 전파기지국은 우상향으로 가는 길목 속에서 모양새가 황 대표 보기 괜찮은 거죠. 이거는. 다만 아직은 넘어가지 못했죠. 근데 출발하게 되면 어때요? 지금 4,800원인데 4,500원이 여기 떡하니 있죠. 그래서 4,500원을 넘어가줘야 이렇게 안착을 하게 되죠. 이쪽으로 이렇게 안착을 하게 되죠. 황 대표, 지금 들어가는 거 어때? 그러면 들어가는 거 어때? 그러면 당연히 이 기준을 갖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여기를.
여기를. 그죠? 네, 당연히 이 기준을 가지고는 들어갈 수 있겠죠. 충분히. 나 황 대표가 각오하고 들어갈래. 그럼 그렇게 들어가면 되죠. 네. 요만큼의 기준을 두고, 네, 나는 황 대표 여기서 놀면 난 손절할 거야. 왜? 이렇게 무너지면 당연히 이게 매물이 될 거 아니야. 이게 이 전체가 이렇게 다 매물이 돼버리면 얘가 무너지면 지지와 저항점에서 이 부분을 깨게 된다는 거. 올라오면 저항으로 작용할 거니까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네가 지금 강의하는 거 들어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거 이렇게 보고 할래. 안 늦어요. 안 늦어요. 충분하다고 보는데 하나 더 생각할 게 뭐냐면 이런 거죠. 이런 거 생각할 때는 반드시 뚫어 뚫어라고 하면 안 돼요. 자기도 모르게 뚫어 뚫어 응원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마음속에서 그러면 내가 뚫어줘야 되는 거예요. 안 뚫으면 막 짜증나고 신경질나고 제가 뚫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고 있어요. 뚫어 뚫어. 기도 매매하지 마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원칙 있는 매매가 중요한 거예요. 기도하지 마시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들어간다 그러면 얘는 분명히 이렇게 튕겨나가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튕겨나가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얘가 만약에 못 갔어요. 그럼 짜증내지 마시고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러셔야 이길 수 있어요. 꾸준한 매매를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거를 나중에 여기서 들어갔다 그러면 이렇게 밀려버리면 대부분 사람이 그래. 아, 내가 뚫고 들어갈 걸 이렇게 후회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럼 매매 영원히 못하는 거죠. 저걸 뚫을지 안 뚫을지 모르죠. 그리고 어떤 자리든지 갈지 안 갈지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걸 안다고 말하면 그 자체가 모순이죠. 현재 시점에서 미래 가치에 대해서 논의인데 그걸 어떻게 맞춰요? 그러니까 기준이라는 부분을 황 대표가 왜 그렇게 강조를 하면 기준이 있어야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기준이 없으면 그 대응하기가 너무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한, 기준 없는 무슨 대응을 합니까? 그냥 느낌대로 하는 거죠. 지금 현재는 전파기지국은 이렇게 수렴하고 있는데 지지가 분명한데 이 지지는 월봉, 주봉, 일봉으로 이어지는 공통적으로 형성되는 지지대이기 때문에 4,000원 밑에 놓으면 안 된다. 이거는 분명히 갖고 와야 되겠죠. 4,800원이잖아요. 그죠? 형 대표 너무 비싼데? 그러니까 들어가지 마시라고. 그런 느낌 딱 들죠. 아, 이거 너무 비싸. 내가 800원이나 주게 되면 20% 손절 줘야 되네. 너무 비싸. 들어가지 마시라고. 이게 본인이 설득이 돼야 된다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전파기지국 4,000원 기준으로 해서 5,000원 저항이 있고, 4,000원대 지지는 뭐다? 일봉, 주봉, 월봉으로 공통적으로 형성되는 지지라인이다. 그러니까 모양새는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나쁜 건 아니다. 선행적으로 들어간다고 그러면 4,000원 기준이 될 것이고, 만약에 안 차게 된다면 나중에 어떻게 돼? 5,000원을 뚫어놓고 다시 밀렸다가 지지하는 형태를 보고 돌아나갈 때. 그 얘기는 이 얘기죠. 이렇게 매매라도 안 늦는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갔다 다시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넘어가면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눌림을 주고, 그러면 우상향으로 가는 이 기준이 뚜렷하게 잡히겠죠. 이렇게 여기 이탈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올려놓고 이런 형태가 돼야 되겠죠. 그런 기준으로 한다면 전파기지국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